롱 pull 할 건데, 아, long pull이 아, 보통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운동하는 거랑 아, 두 가지 방법이 달라요. 그리고 어, 타겟팅 되는 데도 다르고, 이제 롱 pull 할 때는 내가 어디를 타겟팅 할 건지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. 저는 일단은 견갑을 최대한 사용을 해서 등에 데미지를 줄 겁니다. 그게 어떤 느낌이냐? 뽑아놓고 이런 느낌으로 견갑이 조금 더 회전을 하도록 해서 그렇게 할 겁니다.